다만단, 음, 풍부받을 품자죠. 그리고 거리낄 구, 거리낄 구, 가릴 패, 일찍상, 일찍이, 일찍상, 그다음에 쉴 식, 회복할 복, 드디, 드디어 수, 바꿀 혁, 예구, 예구, 미룰 추, 미룰 추, 미칠 급, 이르다, 미칠 급, 물, 물들을, 물, 물들을 염, 물들을 염, 더러울 오, 옮길 천, 터럭 호, 사사로울 사, 사사로울 사, 벼루, 벼릿줄강, 옷깃령. 벼릿줄이라는 거는 그 그물을 이렇게 펼쳤을 때 그 그물을 당길 때 모아지는 그 점 있잖아요. 그걸 벼릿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벼릿줄과 옷깃, 그래서 핵심을 말하는 거죠. 다만 기품의 기품에 거리끼는 바와 인욕에 가리는 바 된 즉 때에 어둠이 있으나 그러나 그 본체의 밝음인즉 일찍이 쉬지 아니하는 것이 있음이라.
그러므로 고로 배우는 자 마땅히 그 바라는 바로 인하여 드디어 밝혀 써 그 처음을 회복할지니라. 신이라는 것은 그 옛것 바꿈을 이름이라. 그 옛것 바꿈을 이름이라. 말하되 이미 스스로 그 밝은 덕을 밝히고 또한 마땅히 미루어 써 남에게 미쳐 하여금 또한 써 그 옛적 물들여진 더러움을 버리게 함에 있음이라. 지라는 것은, 그친다는 것은 반드시 옳음에 이르러 옮기지 아니하는 뜻이라. 지선은 곧 사리 당연의 극함이라. 말하되 밝은 덕을 밝히고 백성을 새롭게 함은 마땅히 모두 마땅히 지극한 선의 자리에 그치고 옮기지 아니함이라. 대개 반드시 그 써 대범 천리의 극함을 다, 다하고 대범 천리의 극함을 다하여 한 터럭이라도 인욕의 사사로움이 없게 함에 있음이니라. 이 세 가지는 대학의 강령이라.
단위 기품 소구와 인욕 소패 즉 유시이 혼이나 연이나 기본체지 명즉 유미상식자라. 고로 학자는 당인기 소발이 수명지하야 이복기초야라. 신자는 혁기구지 위야라. 언, 기, 자명기 명덕하고 우당 추이급인하야 사지여규의 거기 구염지 오야라. 지자는 필지어시의 불천지 의라. 지선 즉 사리당연지 극야라. 언, 명명덕 신민은 계당지어 지선지지이 불천이니 계필기유의 진부천리지 극이 무일호 인욕지 사야라. 차 삼자는 대학지 강령야라.